아, 힘들게 여기, 여기까지 왔네요. 예, 힘들게 이제 삼십 난도 하면서 예, 여기까지, <laughs> 여기까지 왔는데, 아, 힘들었죠. 예. 무녀한테 죽기도 했고, 영혼한테 맞아서 탈모되기도 했고요. 아, 힘들었네요. 예. 구십사까지 겨우 왔네요. 예, 절대 뭐 속임수 같은 거 쓰지 않았고. 아, 그래, 여기까지 와서 다행이네. 일단 막판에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서럭 잎사귀에다가 십 년에서 가자고. 십 년에서 음, 거미. 그래, 거미. 아, 거미 했었지. 경종이나 가자. 예, 너무 힘들었죠. 예. 아, 끔찍했어. 힘들게 왔다. 아, 저희는 순수하게 삼십 난도를 깨서 여기까지 왔어요. 이제 백삼십 챌린지를 끝낼 때가 왔네요. 예, 거미가 제일 싫긴 하죠. 갑툭튀 나고 소리도 안 들리고. 불 깜빡이면 누가 온지 모르니까. 차라리 경종이 낫다. 경종은 그나마 띵 해가지고 소리 알리긴 하죠. 종소리 안 들리면 거미, 거미 모드 들어가긴 하는데. 일로 들어가시고. 아, 힘들었지, 참. 마지막은 달베로 피날레를 장식하자고. 그럼 빡게 맡겨요. 빠르게. 그러다 죽으면 레전드. 불 꺼주고. 경종 꺼내. 왜 문이 안 열려? 아, 행복 그림자복. 제발 죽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 이제 열두 시네. 이거 열두 시 안에 끝내고 싶은데. 단판은 육십일 판 해야겠네요. 안한 조합이 무녀랑 경종이었지. 어. 처음에 이제 날 기다리게 했던 그런 조합을 다시 한번 되새겨 봅시다. 경종 무녀를 해보자고.
나를 고통받게 했던 그 조합. 얘 뭔가 나한테 올 것 같은데. 아, 얘 천리안 경종이다. 아닌가? 아, 나이스. 아니면 좋지. 가면서 옆에 문 좀 부사도. 일단 여기서 나침반 한 개 먹자. 나침반을 하나 먹고 가는 거야. 심연이랑 경종이랑 뭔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심연은 이제 심해잖아, 심해. 어비스. 바다 한가운데죠. 바다 한가운데 맞나? 여기 공격 구간 개꿀. 이제 배자를 삼십 마리로 한 마리씩 해보면서 끝을 내도록 합시다. 무녀 삼십도 해보고, 거미도 해보고, 펄리안 삼십도 해보고, 달베 삼십도 해보고, 마지막은 달베 삼십이야. 딱 여섯 개니까. 즐거웠다, 배자들아. 이제 안녕이구나. 아... 나도 닌텐도 스위치 한 개 살까? 지금 제가 닌텐도 스위치를 사도 방송을 일단 못해요. 일단 스위치를 보여줄 수가 없어. 그냥 모니터가 너무 꾸져가지고. 그래서 라이트로 사는 게 나을 것 같아. 지금 스위치가 오십만 원이나 해가지고 겁나 비싸. 라이트는 대충 이십칠만 원 정도면 구입 가능한데, 아, 어떻게 하지? 뭔가 하고 싶은데 스위치가 하고 싶으면 하면 되는 거긴 한데 뭔가 애매해. 코로나 끝나고 하면 시세를 알아봐야겠어.
아, 맞다. 나 곡 다 모았지. 왜 갑자기 이제 몰려오냐? 아, 왜 출구는 여기라고 뜨는 거야? 겁나 애매하게 뜨네. 어, 여기 출구 맞네요. 아, 됐어. 저기가 무슨 구간인지 모르는데. 아, 깼어. 경종 그나마 무난하게 깼네. 오늘 저녁엔 불닭이다. 삼십 챌린지 끝난 김에 불닭이나 엄청 먹어야지. 자, 경종과는 일단 만담을 했고요. 경종과의 만담은 이제 끝이야. 이제 경종을 셔틀로 쓸 일은 없다고. 경종 끝.